열왕기 상이 끝나고 이제 열왕기 하가 시작되어집니다. 열왕기 상의 마지막은 아합의 죽음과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열왕기 하로 바뀌자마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바로 죽음을 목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죽음을 목전 앞에 둔 아하시야의 이야기가 이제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열왕기서를 이렇게 쭉 보게 되어지면 열왕기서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열왕기 하의 이제 마지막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죠? 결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당하는 이야기로 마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사사기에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다가 안 따르다가 이 사이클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결국 점점 점점 멸망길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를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어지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 이 열왕기서들인데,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의 서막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이 아하시야는 정말 짧은 시간만을 다스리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아합이 죽고 북이스라엘을 단 2년만을 통치하게 되어집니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에 북이스라엘 다스리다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이 아하시야가 낙상사고를 당하게 되어집니다. 이 다락이라고 하면 어디냐면 옥상입니다. 여기서 떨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떨어집니다. 이 낙상당한 그 사고에서 그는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게 되어집니다. 자신의 앞날이 걱정된 이 아하시야가 자신의 이 지금 당한 사고를 통한 이 질병, 여러 가지 합병증도 같이 왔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하여 그가 물어보기로 결정합니다. 내가 다시 살 수 있을까? 아니면 이대로 죽게 될 것인가? 이 질문을 누구에게 지금 물어보게 되어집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물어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이 이름들은 정말 재미있습니다. 이 아하시야라는 왕의 이름 누가 지었죠? 아합이 지었습니다. 아합은 어떤 왕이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열렬히 섬기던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런 이 아합이 자신의 아들 아하시야의 이름을 아하시야 이렇게 짓는데 그 뜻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손을 잡으셨다. 아하시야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손을 잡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는 누구의 손을 잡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알세붑의 손을 잡습니다. 근데 이 이름은 되게 웃겨요. 이 바알세붑의 원래 이름은 바알세붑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만 이 바알세붑을 적혀 있어요. 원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바알세불입니다. 바알세불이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이제 높임을 받는 바알이다. 높임을 받는 바알. 그러니까 바알이 어때요? 아주 지극히 높은 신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서는 바알세붑으로 바알세불을 비꼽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름이 바알이죠. 이 바알을 높이다 보니까 그 호칭이 바알세불 되어지는데 성경에서는 이 바알세불의 그 이름을 비꼬아 바알세붑이라고 이름을 칭합니다. 바알세붑, 이 뜻은 무엇이냐면 파리대왕입니다. 파리대왕. 네. 이 뜻은 무엇이냐면 이 바알세붑은 정말 낮고 천한 신이라는 뜻이에요. 성경이 그 이름을 그렇게 비꼬는 겁니다. 이 아하시야가 누구에게 묻느냐? 이 바알세붑에게 묻습니다. 그것도 에그론에 있는 신입니다. 에그론. 이 에그론은 또 어디에 있습니까? 이게 성경의 지도를 알면 참 재밌는데 에그론은 블레셋에 있는 강대한 다섯 성읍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사무엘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했었지만 바벨론은요, 도시국가 연합이에요. 도시국가 연합. 그래서 이 에그론도 가장 강한 성읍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있는 바알에게 물으러 자신의 사자를 보냅니다. 근데 이 에그론은 어디에 있느냐? 지도를 보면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있고요. 남유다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지중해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남유다에서 남쪽에 있는 게 헤브론이죠. 헤브론에서 이 지중해 쪽으로 치우친 부분, 약간 남쪽으로 치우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먼 거리입니까? 북이스라엘 말 그대로 북쪽에 있고 남유다 왕국 남쪽에 있는데 남유다 왕국 남쪽에 있는 에그론까지 자신의 사자를 보냅니다. 정말 멀리도 보냅니다. 자신의 생명에 관한 질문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하시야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3절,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이스라엘에 누가 없어서? 하나님이 없어서. 이스라엘의 신이 없어서 내가 지금 에그론까지 갔느냐? 이 질문은 무엇이냐면, 너에게 나는 대체 뭐니? 너에게 나는 대체 무엇이냐? 나는 너의 하나님 아니냐? 너는 나를 하나님으로 생각하느냐? 아니구나. 이 말들이 내포된 말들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이삭에게 약속하셨고, 야곱에게 약속하셔서 그 언약대로 이루신 나라가 바로 이 이스라엘입니다. 애굽에서 430년간 종살이하던 그들을 이끌어내셔서 광야 생활을 통하여 40년 동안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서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곳에서 그들을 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까? 이스라엘에게 왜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자신의 왕으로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여 살아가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라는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입니다. 여러분, 왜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까? 물론 그 땅이 기름진 땅입니다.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이라크 땅을 지금 보시면 이라크 땅이 어떻죠? 다 사막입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곳이 문명의 발상지였어요. 왜 그러면 그 땅이 그만큼 기름진 땅이었는데 사막화가 진행되어지면서 그 땅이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 땅 보면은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 보이죠? 그 땅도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기름진 초승달이라는 고대 명칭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은 이라크 땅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스라엘까지 이뤄지는 이 땅이 초승달 모양과 같이 되어 있는데 이 땅이 정말 기름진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름진 땅이 비가 내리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비 내림이 없이는 하늘에서 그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 땅은 황폐해질 수밖에 없는 땅이에요. 즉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함께 하실 때에 그들에게 진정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땅이 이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 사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타락하기 전 인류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왜 이 땅에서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즐거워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타락 이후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인류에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를 만 백성에게 보이시는 것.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이 좋은 대로 살아가는 그들에게 왕을 세우셨습니다. 누구였죠? 사울 왕이었습니다. 이 사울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하지 않음으로 그 왕위가 박탈되어지고 그 뒤를 이어 다윗이 세워졌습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께 순종하였고 또한 그의 아들 솔로몬이 결혼이라는 걸 통하여 그 땅 가운데 이방신을 들여옴을 통해 이 나라가 다시 그의 아들 때에 분열되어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10개의 지파를 주시면서 북이스라엘을 세우게 하실 때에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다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를 세우도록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죠? 자기의 권력을 위하여 산당을 세워버렸습니다. 결국 여로보암의 왕의 지위가 박탈되어지고 새로운 왕이 세워지고 이것이 반복되어지는 게 북이스라엘입니다. 마찬가지로 할아버지 오므리와 아버지 아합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경외하기는커녕 이방신을 의지하는 아하시야를 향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바알세불이라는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알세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패하고 썩은 것을 좋아하는 파리처럼 우상이 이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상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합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이 부패함이 어디까지 썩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하시야는 왜 이 썩어지는 우상 바알세붑을 찾게 되어집니까? 두 가지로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찾아본 적도 없습니다. 그의 이름이 비록 아하시야가 되었지만 그가 어렸을 때부터 평생 본 것은 무엇입니까? 그의 아버지 아합과 어머니 이세벨을 통하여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모습만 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합이 하나님을 만나보기도 하고 그가 체험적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눈으로 목도하였지만 그것은 아합 개인적인 신앙이었을 뿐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일 뿐이었습니다. 갈멜산 사건도 그가 보았고 가뭄과 비가 내리는 모습도 이 아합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예언도 맛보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의 경험이었을 뿐 이 아하시야의 경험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한 번도 그는 좋은 것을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자신이 생각하는 보편적인 것, 일반적인 것을 그가 지금 찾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일반화를 통하여 안전한 것을 찾고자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남들이 다 하니까 이렇게 한다. 왜 그렇게 할까요? 그게 안전합니다. 사람들은 왜 일반적인 것을 찾습니까? 내가 모두와 같아 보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게 있죠? 내가 비판받지 않을 것이다. 비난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런 의식이 있는 겁니다. 세상에 욕먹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우리 흔히 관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조차도 관심을 끌고자 하는 것이지 욕먹는 것을 이제 좋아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안전한 것을 왜 찾습니까? 그러면 왜 안전하면 이제 무엇을 할까요? 사람들은 안전하면 이제 무엇을 할까요? 안전함 속에서 사람들은 죄를 찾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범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범죄, 범죄, 범죄. 무엇일까요? 아마 무단횡단일 것 같습니다. 네. 왜 많이 할까요? 일단은 안전해 보여요. 내가 나름대로 확인했다 생각을 해요. 차도 더 이상 안 오고 이쯤 건너도 뭐 경찰도 안 보는 것 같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이에요. 건너가면 끝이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단횡단하는 거죠. 근데 우리 학생들이 많이 겪는 것인데 학교 폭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학교 폭력들이 왜 일어납니까? 자기가 생각하기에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대상을 향하여 이 학교 폭력을 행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힘이 세다거나 힘이 센 학생이 힘이 약한 학생, 혹은 많은 친구의 무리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그 힘을 가지고 그 무리가 없는 약한 학생들을 이렇게 괴롭히곤 하죠. 왜 그래요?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죠? 남들이 다 하는 거 합니다. 왜? 다 하니까 나도 괜찮아. 나 하나쯤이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무엇을 확인해야 됩니까? 인기 있는 것, 남들이 다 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찾는 게 아니죠. 사람들이 찾는 것이 무엇인가? 사람들이 무엇을 좋아하는가? 이것을 확인하기보다는 우리는 정말 옳은 것이 무엇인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찾으면 그것이 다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에서 가장 약점은 무엇입니까? 우민화라는 겁니다. 우민화. 우민화가 무엇이죠? 사람들이 모두 우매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옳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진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진리처럼 받아들여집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수결이 꼭 옳습니까? 옳지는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다수결에 힘을 싣습니다. 왜? 내가 선택한 게 아니야. 모두가 선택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아 라고 생각합니다. 숫자가 많으면 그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많이 찾는 걸 원해요. 하지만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인기 있는 것이 무엇이냐, 사람들이 무엇을 많이 찾느냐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옳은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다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그분의 통치를 믿고 그분의 전능성을 믿는 게 바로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선하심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그분께는 악의가 없으시며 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께 묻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는가는 그 사람의 중심을 잘 보여줍니다.
지금도 우리나라가 한미 정상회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곧 끝나고 돌아오긴 할 텐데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대통령이 미국을 의지하느냐 중국을 의지하느냐, 이게 그 사람의 사상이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게 되어졌는데 아마 그러긴 할 겁니다. 이 외교에서도 어느 쪽으로 방향이 치우치느냐가 이 마음이 어디 기울였느냐가 되겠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흔히 외교에서도 미국이 옳네, 중국이 옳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봐야 되는 방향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기도할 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우리가 기도해서 끝난 경우가 참 많이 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기도이죠. 근데 우리가 그 기도에서 끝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아하시야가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그의 신앙 자체가 지금 어디로 치우쳐져 있습니까? 바알세붑에게 그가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그의 행동에서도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는 행동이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 묻는 행동이 드러나게 되어져 있고, 또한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내가 정말 믿고 있습니다가 드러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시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대개 눈에 보이는 것을 찾습니다. 빠르고 그리고 확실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것. 많은 사람들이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찾습니다. 그러나 시편 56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미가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우리의 방향은 세상과 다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나라의 크기가 얼마나 더 그랬죠? 강원도 크기만 해요. 강원도. 그렇게 작은 나라에 적은 인구수를 가지고 있는 그들이 이 세상과 비교해 보았을 때에 그들의 수요는 너무나 작고 미약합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가는 그 방향대로 이스라엘이 따라갑니까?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세상은 다 자기의 뜻대로 이방신을 찾고 그리고 자신의 신이 강대하다 말하며 그들의 죄악대로 그들의 흐름대로 가고 있지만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로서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을 의지하여 영원히 주의 말씀대로 행할 의무가 있었던 것과 같이 믿는 우리들 또한 세상의 조류에 휩쓸려서 그 조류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에 실현되어지도록 늘 그분께 묻고 구하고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구하는 자들마다 얻을 것이고 찾는 자마다 찾을 것이고 두드리는 자마다 열릴 것이라. 이것이 바로 삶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구합니까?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런데 구하는 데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가 찾고 두드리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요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인정함을 삶을 통하여 우리가 보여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대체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그리고 누구에게 구하고 있습니까? 이게 바로 지금 우리의 상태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그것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늘 삶을 통하여 접하고 배우는 것들은 이 세상의 방법들과 또한 하나님을 오히려 멀리 떠나는 것들을 우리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터넷을 보면 정말 젊은 세대들을 보게 되면 안타까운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이제 그들의 사상과 흘러나온 것들이 점점 쾌락과 자기 만족에 치우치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면서 오히려 우리가 지금까지 흔히 이야기했던 도덕이라는 것들, 윤리라는 것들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고 있는 모습들을 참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성경적 가치관은 필요 없는 것이고, 또한 성경적 가치관은 고리타분한 것이고, 그것은 교회에서나 이야기하는 것이지 적용되어질 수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되어진 것 참 많은 것들을 보게 되어지면 답답하고 정말 아쉬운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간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하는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